저 시크릿 박스 그 노래, 노래가 그거 논이었어요.
똥 아니었겠다.
그거 똥임.
아, 그래, 저 시크릿 박스 노래 그거 논인데, 이제.
막아둔 거니까.
아. 근데 제가 육십 헤르츠로 지금 이백팔십팔 바이패스 쓰고 있거든요.
예.
그냥 육십이에요.
육십으로요?
그냥 육십이에요. 이거 바이패스 써도. 달라진 게 없어요.
그거 vertical sync 안,
아, 그거 껐는데 그냥 육십 헤르츠 닮았어요. 그냥 말만 이백팔십팔이지.
어?
말만 이백팔십팔이지 그냥 육십이에요.
그렇죠. 렉 걸리나요?
육십 헤르츠 내가 안 걸리는 방법이 있나? 육십 헤르츠는 안 끊기는데 하면? 근데 크루토는 진짜 크루토님은 영상 보면 진짜 부드러워 육십인데. 응, 누가 보면 삼백인 줄 알겠어.
네.
어? 헤이트레이드 팔 퍼센트.
뭐가요?
헤이트레이드.
저 못 노려요.
근데 제대로.